옛날 그대로. 옛날 여기까지요.
안녕하십니까, 어부박가입니다.
옛날에.
이야, 오늘은 아, 아는 형님이 저기 이제 잡고기철로 넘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지금은 이것도 이거 없지만, 그 순찰대가 일정이 그 옆에 차다녀, 이거.
그물을 또 새로 친다고 그래가지고
경찰 안 갔나.
그물을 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나 먼저 다 노래를 시작하고, 그런 새끼가 중이가, 아까 요 새끼 세 분이 와가지고, 아까 이거.
저는 가서 물고기 털어야 되고요. 아, 뭐 이렇게 많다.
아니, 형, 일로 와보라고.
이야, 예.
왜 여기 아까 아, 왜 와, 여기 도망가?
어, 어쨌든 새, 새 그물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니, 일로 와보라고.
이, 여기가 활개예요, 활개.
여기 와서 뭐 준비하냐, 이거.
활개 부분인데, 이거는 몇 메다짜리야?
이게 뭐냐고 했더니, 들어와도 돼요? 아이고, 이게 못했는데, 여기 이제 도시나가 있는, 그래서 그럼 내 건데, 지네들이 관리를 해.
어, 어, 이거, 이거, 일, 어, 이거 이백 호네.
내가 그 시에서 받아가지고 내 건데, 무슨 지네들이 그까지 관리하냐고.
네, 요거,
돼지들은 저거 저건 돼지가 뒤에서 만들어 놓은 건데.
아, 그건 잡아먹으라고 준 거야, 농민들 파주에서. 내가 두 개 받아왔거든.
여기 보시면, 요, 요,
잡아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건 하지 못해.
요 파란색 선이 녹색 선인데, 여기 하나가 일 미터 정도 돼요.
저, 인력 감시단도. 그건 시에서 내준 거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백 호. 백 개짜리야.
어, 그건 상관없어. 근데, 지금, 그 어디, 그냥 여기 봐, 여기 있잖아, 여기.
요 구멍이 백 개가 있다는 뜻이에요. 요, 이런 구멍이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어, 지금요? 그런데 그냥 너, 내가 도망가더라고.
아니네.
그놈의 새끼가 할리데 그렇게 없는 놈의 새끼가.
아, 백 개가 아니라 오십 개구나. 하. 요 구멍이 오십 개, 오십 개.
아니, 남 거를 왜, 인간인 거를 지네들이 목록에 적어놓고 왔다 갔다 하냐고.
오십 개. 그래서 요거를 이백 호라 그래. 이백 호.
한심한 새끼들. 아우, 나.
그러면 또 메다수로 꽤 나올 거예요.
난, 난, 몇 번 넘어졌다, 오동도에서.
예, 요거는 밧줄. 요거는 저희들 삼십이 밀리미터 철근을 가지고
아까 이거 무서운 게 똑같나라.
세 번 넘어져서 세 번.
어, 닷을 만든 거예요.
야, 나 그 난 두 번 넘어져도 그때부터는 가서 그냥 저거저거저 까지는 거야.
닷. 예, 밀물썰물이 세가지고 닷이 커요. 음. 그 다음에 요거 삼각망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삼각, 삼각형으로 되어 있고,
아유, 이게 이게 있죠.
요거는 아바라 그러는데 요게 하나가 일 미터. 아바랑 아바 사이가. 이게 아바 밑에는 이렇게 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바가 없는 곳에는 그물이 이렇게 없어요. 줄만 있어. 위아래다.
어, 이거 황해 보면서 났어, 진짜.
예. 물고기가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서 이런 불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불장으로. 여기도 불장, 여기도 불장. 저희들 주, 주 그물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주 그물이. 근데 요거는 저희가 맞춤형 그물이 아니라 기성 그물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저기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 오는 그런 그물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요거, 아, 요건 한, 형, 이거 칠 밀리미터야? 팔 밀리미터야? 칠, 이거? 칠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아니야?
육 밀리미터? 육, 아, 육 밀리미터보단 저거 두꺼워. 내가 보니까 칠 밀리미터짜리야.
칠 밀리미터 아니야. 아, 그거 절대 안 끊어져.
저, 저희는 요거를 다 바꿔요, 원래. 이, 이, 이런 줄은 물살에 팡팡 다 나갑니다, 원래. 근데 저희는 보통 이거 한 십 밀리미터나 팔 밀리미터로 쓰는데 이게 되게 약한 거예요. 돌추. 지금은 뭐 모든 어구가 납을 못 쓰게 하죠. 그래서 다 돌추 쓰고. 이, 요런 게 한 채 가격이 매 해년마다 금액이 오르고 있는데 요즘에는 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해요. 아, 커피 먹으러 가야겠다. 랄랄랄라. 어허허. 자, 커피, 커피, 커피. 아, 남대문에서 사온 발목장화. 이거 엄청나게 편해요. 음, 커피를 먹으러 가자. 예. 음. 아우, 이. 아, 물이 왜 이러냐.
아무것도 없는데.
가을은 가을이다. 야. 커피 타임. 커피 먹고 다시 찍을게요.
난 동네, 동네, 뭐, 이런, 뭐 저거 막 하고 있으면 나는 얼굴은 웬만하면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
어, 찍고 있어. <laughs> 아,
여기 앉아.
예, 아, 어, 엉덩이가 커서 그래.
뭐, 뭐
아유, 힘들어. 아우, 씨.
내가
형, 형, 형도 이제 이번 저걸로 칠 거지, 그물.
언제야?
내일 말짱만, 내일 말짱 만들어야지.
덕계리, 덕계리 봉제공장 한번 간 적 있었어요.
아, 내일? 음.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 이제 잡고기철로 갑니다.
그때 거, 거기 보면 이제 야간 고등학교 다니는 애들 있고 막 그랬었거든. 아, 이 조그만 게 아주 씨, 얼마나 들이대는지 도말같이 포천으로.
음. 이야.
포천
어쨌든 이제 그물을 치기 시작하는구나, 우리도. <coughs> 형은 이번에 다 다수로 할 거야?
다수라지 뭘로 해?
아,
다수래 이게 뭐, 뭐, 뭘로 해?
활개 짧은데 뭐. 아이고, 커피를 마셨고, 예, 요거를 삼각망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맞춤이 너무 비싸서.
이래갖고 한번 딱 깨지면 웬만하면.
하면 안 밀려.
그치? 그래서 오늘은 임진강에서 삼각망을 어쨌든 그
야, 이거 높아 안 갈아끼냐 이거 영감?
아, 안 가라, 안 가르칠 것 같아 형이. 그냥, 그냥 친다는데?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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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면 돼.
그래도 형 이거, 이거 약해.
야, 약한데.
어. 낚시하시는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요 아바 밑에는 그물이 있어요, 무조건. 그러니까 제발 낚시할 때 요 아바가 떠 있으면 여기다가, 그 여기다 왜 던지는지 모르겠네. 여기다가 그물을 던, 아, 저 낚시를 던져. 제발 요 밑에는 무조건 걸리니까. 예. 저기 보면 저기 아바 없는 데 있잖아요. 거기는 줄만 있는 거야 이게. 낚시하시는 분들은 예, 요 아바가 떠 있으면 그게 뭐 어쨌든, 아, 이건 허가권이에요. 강망 허가권. 그 있으신 분들만 이 그물을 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물고기를 유도해서 저쪽 유도망으로 해서 요 삼각형 안으로 물고기가 들어옵니다. 제가 터는 것도 이거예요. 이건데 요즘에 물고기가 별로 없어요. 이 강에 새우가 많아. 새우가 많으면 당연히 먹이가 많으니까 좀 이따가 이제 물고기들이 많아지겠죠. 아, 멋있다. 이야, 저 형님. 오, 오. 이제 조업들을 나가고 있습니다. 한 형님은 그물을 치고 있고, 다른 형은 비 온다고 우비 하고 있고, 어쨌든 요런, 요런 삼각망들을 개인당 다섯 개씩 칩니다. 그러니까 허가권 자체가 다섯 개예요. 다섯 개. 다섯 개 이상 치면 불법이에요. 근데 요거는 어쨌든 어, 아휴, 나도 쳐야 되는구나. 씨, 나는 언제 치냐 이거. 아, 미치겠다. 저도 이제 참게가 이 구멍들을 다 내놔가지고 이 그물을 바꿀 거예요. 조금 쳐놓은데, 요 치는데 참고로 뭐 요거, 요건 조그만 그물이라서 이건 얼마 안 걸려요. 한 시간도 안 걸릴 거야. 좀 치는데. 그리고 각자 혼자 칩니다. 이렇게. 아유, 나, 나, 나도 참 그물 보러 가야 되는구나. 예, 이번 영상, 음, 영상? 아니야. 그래서 제가 물고기 있는 거 있으면 찍을게요.